자, 대다수의 롤 유저들이 아시다시피 나서스 같은 경우에는 top 라인에서 활약하고 있고 초반이 약한 대신 후반의 왕기를 통해서 캐리를 하는 챔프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유럽 서버의 나서스 장인분께서는 새로운 빌드로 마스터 구간을 학살 중인데 그 빌드가 바로 치속 룬을 들고 치명타템을 가는 빌드입니다. 나서스의 기본 빌드는 트폴 핵심템으로 뽑고 나머지는 추가적인 탱템을 뽑아서 bruiser로 사용되고 있는데 이 단계까지 도착하기 위해선 많은 고난과 역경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치명타템을 가게 되면 몸은 약해지는 단점이 있지만 Q스킬의 데미지 자체를 치명타로 넣을 수 있음과 동시에 데미지를 급격하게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초반부터 센 장점이 생기게 되고, 나보리가 뽑힌 시점부터는 Q스킬의 쿨 타임이 거의 없을 정도로 말도 안되게 빨라서 적을 쉽게 암살할 수 있고, 치속 룬 같은 경우에는 중간중간 강한 평타를 지속적으로 빠르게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적들이 예상하지 못한 킬각을 보여줄 수 있는 장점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치명타 치속 나서스를 한번 플레이해서 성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나서스 같은 경우에는 도란 방패와 물약 하나로 시작을 해주시고 상대가 초반부터 압박하는 챔프라면 E스킬, 반대일 경우에는 Q스킬을 찍어서 플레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특수한 상황이 아니고선 나서스가 초반에 이기는 챔프가 없기 때문에 일 렙부터 상대가 압박할 확률이 높으니까 E스킬을 찍는 게 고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상대는 탐켄치, 이런 탱커류 챔프가 나오면 나서스가 초반만 잘 버티면 그 뒤로는 쉽게 파밍을 할 수 있으니까 E스킬로 개핀 미니언을 먹고 상대한테는 거리를 준 다음에 평타를 치게 해서 라인을 최대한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까지 씨에스 잘 먹는 중.
짜자잔.
그리고 치속으로 인한 딜교도 좋았죠. 하지만 나서스를 플레이하면은 무조건 대폰 챙겨야 됩니다. 대폰 스택을 많이 채워주기 때문에 목숨보다 소중히 해야 돼요. 어차피 딱 안 죽을 정도로만 맞으면 돼가지고 어느 정도 맞는 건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라인도 밀어 넣었고, 이렇게 되면은 저는 성장이 무난하게 돼가지고 왕기를 더 빠른 시간 안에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집을 갔다 온 사이에 이 친구 라인 못 밀었어요. 무리하면 죽으셔야지. 자, 그리고 저는 룬트리를 치속을 들었기 때문에 도중에 평타를 섞어가지고 딜을 더 많이 넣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스 할 때 추가적인 꿀팁, bottom이 이기길 기도해가지고 라인전을 무난하게 이겨주길 바래야 돼요.
Top 끝. 근데 아래도 끝이네. 내가 캐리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썰에만 치지 말아보자 얘들아. 자, 그래서 이 나서스의 템트리는 첫 번째 코어템으로 쿨감신, 두 번째 코어템은 정수약탈자, 세 번째 코어템은 나보리, 네 번째는 철갑궁까지 고정적으로 뽑고, 그 뒤에 템들은 추가적인 치명타템 위주로 뽑아서 이 나서스를 가지고 bruiser가 아닌 완전한 딜러로 만들어서 적을 암살한다는 느낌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어? 이게 안 죽어? 나를 너무 믿었네. 안되겠다. 정글도 아래쪽에 보였으니까 무리하지 않고 빼도록 할게요. 어차피 갔다 오면 내 턴이야. 뚝배기 깨지는 거 시원시원하구만. 넌 죽었다. 잠깐, 뭐 하나 왔는데? 야! 조금만 더 단단했으면 진짜 다 잡았다. 근데 저는 이걸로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이거 방금 전에 세 명을 묶었기 때문에 밑에서 이득을 봤죠. 그리고 어차피 top에 저렇게 많이 와도 결과는 바뀌는 게 없어요. 자, 이번 상대는 문도. 이 친구가 만약에 초반에 압박을 안 하면 이번 판은 Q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문도 이쪽으로 간다.
그럼 Q 찍어도 되겠다. 벌써부터 반반 성공입니다. 그리고 라인도 땡겨지고 있고. 나이스. 이거 한 방에 되긴 하네? 아무리 그래도 너무 무시한 거 아니야? 내가 그래도 광휘의 검 뽑고 왔는데 너무 무리했다 친구야. 자, 그리고 원래는 저렇게 회복 챔프가 나올 때는 덤불조끼를 하나 올려주셔야 되는데 적 정글이 생각보다 관여를 안 하고 있으니까 그냥 딜템을 빠르게 올려서 적을 빠르게 녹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웬만하면은 거리 닿는 순간 킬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니 근데 라인전 집중하느라 못 봤네. 킬스코어 두 배 이상 넘게 난다. 자 얘들아, 내가 캐리할게. 자, 이번 판은 강제 서렌이 나오지 않길 바라고 템을 다 뽑길 기원하면서 다시 한번 이 나서스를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침 이번 상대는 다리우스가 나와가지고 거의 숨도 못 쉴 예정이거든요. 하지만 이것도 이겨내서 어떻게 플레이하면 되는지 느낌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까지 not bad. 자, 이렇게 해서 라인전 단계는 무난하게 보내고 있는데 이번 판은 상대가 상대다 보니까 초반에 파수꾼의 갑옷을 하나 뽑고 그 뒤에 치명타템을 뽑아서 게임을 플레이하도록 할게요. 이 템 하나만 나와도 반반 갔을 때 다리우스 킬각도 잡기가 쉬워서 다리우스 상대할 때는 이 아이템을 가는 게 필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까비. 하지만 서로 교환일 경우에는 나서스가 이득이다. 좋았어. 처형이면 너무 이득이잖아. 음흠. 이러면 정글 갭 일 대일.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다리우스가 먼저 그랩을 할 경우에 저는 반대로 세약을 걸어서 킬각을 잡아주시면 되고, 방금처럼 적 정글이 왔을 때만 조심을 하면 되니까 그 점을 아시고 플레이해주시면 좋아요. 다리야, 이제 선그랩하면 안돼. 너가 못 이긴다. 자, 그럼 이번 판도 이거 민 다음에 밑으로 빠르게 합류하거나 스플릿을 해서 이득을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밀겠다 그거야? 안되지, 안돼. 나 지금부터 이 대일도 돼. 와, 근데 데미지 미쳤다. 천사백이 들어가네. 그리고 이번 턴에 합류를 해볼까?
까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았어. 철갑궁까지만 빠르게 뽑아봅시다. <laughs> 아니 데미지 진짜 미치긴 했다. 이러면 후진입 하면은 웬만하면 질 수가 없습니다. 이러면 바론 버프도 생겼으니까 저는 웬만하면 스플릿을 하고 아군은 덜 싸우길 바라면서 게임을 이어나가도록 할게요. 야, 이제 궁 안 써도 세다. 지지. 자, 이렇게 해서 킬뎃은 구 킬 사 대 사 어시로 끝이 났고 딜량은 삼만 칠백십으로 중간 정도 넣었습니다. 현재 이 빌드 같은 경우에는 유럽 나서스 일 위가 쓰는 빌드고 현재 이 메타로 마스터 구간에서 많은 연승 중이니까 인증이 된 빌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빌드의 나서스를 한번 플레이해서 성능이 좋다는 걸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선 더욱더 신비한 메타와 재밌는 빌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